안녕하세요. 꽃멍 하는 오십 대 청춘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 날씨가 정말 화창하고 좋은 가을 날씨네요. 오늘은 음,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제가 거의 한 달 가까이 저희 집에 있는 꽃들을 다 소개시켜 드린, 어, 편이라서 오늘은 꽃 위주보다는 꽃은 화면은 찍으면서 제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체 보면은 물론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시던 분들은 아시는데요. 어, 이렇게 하면 또 어두워지네. 어, 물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물은 어떻게 주라고요? 그냥 정해놓고 물은 어떻게 주나요? 뭐 얼마만큼 주나요? 이런 댓글이 한 번씩 달려요. 그런데, 음, 제가 그랬습니다. 물은 물을 좋아하는 친구이건 좋아하지 않는 친구이건 각 환경에 맞추어서 화분의 흙 상태를 보고 그렇게 물을 줍니다. 물을 주는 기준점은 항상 화분의 흙 상태예요. 지금 오늘 물을 주지 않았는데요. 제가 어제 물을 줬나? 그래서 오늘은 요즘은 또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주고 있는데요. 이거는 요즘 건조하면서, 어, 햇살이 좋은 그런 날일 때 이틀에 한 번씩입니다. 건조하지만 또 흙이 이렇게 마르지만 말랐지만 요거 하루 더 건너서 아마 내일 아침에, 내일 아침 따스한 날로 물을 줄 텐데요. 조금은 식물들이 한 번씩은, 어, 계속 물을 먹고 자라기는 하지만 계속 물에 있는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. 화분의 흙들이 한 번씩, 어, 잠깐씩 마르는 그런 상태가 있는 것이, 음, 이 그 화초들한테도 건강한 그런 상태입니다. 물을 준다, 물이 좋다고 해서 화분의 흙이 다 마르기 전에, 어, 물을 너무 챙겨주는 거는, 어, 너무 과잉 보호라고 해야 될까요? 저는 그래요. 그래서 물 주기도, 어, 쉽지 않을 뿐더러 조금은 쉬엄쉬엄 그냥 물을 주라, 주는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, 어, 저는 그러면은 그냥 제가 그 이틀에 한 번꼴로 물을 주기는 하지만 이제 그게 또 물 주는 주기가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이틀에 한 번 동안 물이 빨리 다 마르는 친구가 있고 또 아니면 다 마르지 않는 친구가 있습니다. 물을 좋아해서 아니면 이틀에 한 번 주려고 하면 훅 말라져 있는 애들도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이 나비수국 같은 친구들은 자, 그러면 요 친구들 같은 경우는 화분이 작습니다. 화분이 작으면서 저렇게 풍성하니까 물이 잘 마르겠죠? 그럼 이틀에 한 번씩 주어도 됩니다. 요즘 같은 환경에서. 자, 요 바이올렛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 한 번씩 물 주는지 몰라요. 이 친구들은 주기가 정해지지 않고 잎사귀를 탁탁 쳐봅니다. 탄력이 있으면 주지 않아요. 그런데 약간 탄력이 없을 때가 있어요. 그때 주지, 주, 이 바닥에 있잖아요. 바닥으로 해서 어느 정도 빨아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줍니다. 포인세티아 지금도, 어, 포인세티아도 지금 물이 약간, 어, 보니까 만져보니까 물이 필요한 그런 상태인데요. 그 이런 마른 상태를 그래도 지금 주지 않고 내일 줍니다. 자, 베고니아 요거, 요 인디언 벨도 마찬가지예요. 요 인디언 벨 뿌리가 알뿌리더라고요. 안에 그 알뿌리. 어, 여러분들이 또 물 주는 그거를 잘 주시려면은 이 친구들의 뿌리 상태도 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친구들이 알뿌리이면은 이 사랑초들도 대부분 알뿌리이거든요. 알뿌리들은 약간은 건조하게 키우는 것이, 어, 건강하게 키우는 거예요. 요즘 또 요 나비수국이나, 나비수국이나 요 란타나 있잖아요. 란타나나 나비수국은 거의 피, 키우는 그 환경, 키우는 조건, 뭐 해주는 그런 것이 거의 비슷합니다. 크는 것도 겨울에 월동도 그렇고요. 월동 안 돼서 베란다에 들여놓는다고 했고요. 어, 저희 집 아닌 베란다에 들어올 수 없을 경우는 저 아주 따뜻하면서 바람도 최대한 피하면서 그곳에서 뽁뽁이 비닐로 씌워두면서 이렇게 지내는데요. 꽃이 있을 때는 제가 이렇게 베란다에 두고 보지만 그 상태에 따라서 항상 정해진 것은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요, 요 친구도 듀란타, 요 친구도 조금은 열대성이면서 어, 뭐 란타나하고 나비수국하고 같다고 해야 될까요? 어, 또 근데 요 듀란타도 여름 동안에는 물을 굉장히 많이 줬거든요. 근데 요즘은 꽃이 있어도, 어, 그렇게 많이 주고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계절에 따라서 또 이 친구들이 물 먹는 것이 달라요. 그래서 물 주는 주기는 항상 그 화분의 상태를 보고, 어, 화분이 좀 말라 보인다. 그리고 잎사귀가 약간, 약간, 어, 시들하려는 것 같다. 그런 느낌에 있어서 물을 주는, 어, 기준을 삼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친구들이 건강하면서 그, 그렇게 자라면서 또 꽃도 잘 피우고 그래요. 너무 과잉보호 해갖고 물도 마르기 전에 물 챙겨주고 그러면 아이들이 게을러집니다.
여러분들도 누가 뭐, 어, 잘 챙겨주고 이러면 좋기는 하지만 처음에는 좋은데 그게 습관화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어, 게을러져요. 그거를 권리로 생각하고 뭘 할 생각을 안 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누가 살짝은 매정한, 매정한 듯, 뭐 챙겨주는 듯 안 한 듯 막 이렇게 하게 되면은, 어, 내가 해야 되나? 뭘 해야 되겠다. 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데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꽃들도. 그래서 오늘은 물 너무 많이 챙겨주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요. 저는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는 제 그, 어, 스케줄상, 시간 관리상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그런 관리를 하는데, 어, 물이 이틀 동안 그 안 가는 친구들은, 안 가는 치들, 친구들은 이렇게 물받침이 있어요. 낮은 화분의 한 삼분의 일 정도씩 되는 요 란타나도 밑에 물받침, 저 동그란 아래가 물받침입니다. 저렇게, 어, 해서 주고 있고요. 또 나머지는 화분 조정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 집에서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꽃을 피니까 영양제 물어봅니다. 영양제 챙겨주는지. 어, 저 요 바이올렛 이런 친구들 영양제 하나도 안 줬고요. 저는 저도 그렇고 이 친구들도 그렇고 영양제 안 챙겨줍니다. 그냥 그렇게 물만, 물만 시기에 맞춰서 그 잘 물 먹을 타이밍에 물 주고요. 그 다음에 좀 그 햇빛, 그 장소, 뭐 그늘로 좀 넣어야 되는지 햇빛을 좀 봐야 되는지 어떤 그 장소의 선정과 장소의 선정과 물만 챙겨주면서 저는 키우고 있어요. 뭐 영양제니 저 제가 이렇게 꽃을 키워도요. 어, 저 피곤하고 힘들고 이런 거 귀찮고 이런 거 하나도 못합니다. 제가 의외로, 어, 굉장히 게으르고 또 이기적이고 그래서 힘들고 막, 막 그렇게 신경 써야 되고 이러는 거 제가 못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, 어, 영양제 이 친구들 챙겨주지도 않고요. 이 듀란타도 영양제 없어도 올해 지금 두 번째 꽃피는 중입니다. 물만 먹고도. 그런데 가끔 한번 준다 그러면 뭐 일 년에 한 번 한 통 사면은 그 통 하나 이렇게 사면은 그거를 한번 그냥 다 줄 때 올려두기는 해요. 알갱이 그 화원에서 그런 거를 주기는 합니다.
그런데 그 영양제 어, 덕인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영양제를 주든 안 주든 꽃 피는 친구는 피고요. 안 피고 뭐 안 피는 친구는 안 피고 갈 친구는 다 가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베란다에서 제가 지금까지 화면 보여드린 거 다 사랑초 종류고요. 나비수국이고요. 어, 인디언벨 베고니아고요. 자, 다 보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물관리와 영양제 없이, 물관리와 영양제 없이 어, 물관리로만 이렇게 키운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